네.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두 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두 절 함께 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십시오. 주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지식이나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영과 생명과 믿음으로 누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네. 아, 오늘 하늘 보좌에 대한 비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보좌의 능력을 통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함께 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보좌는, 보좌는 부활하신 주님이 계신 그 능력의 비밀, 비밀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좌정하고 계시는 곳이죠. 그래서 보좌의 능력으로, 보좌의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확증과 승리를 누리길 위해서 축복합니다. 보좌는 하나님 나라의 확증이고 승리의 확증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 주 예수님께서 지금 보좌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죠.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누가 감히 그들을 정죄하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는 죽으셨지만 오히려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간구하여 주십니다. 아멘. 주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승리하신 주님이 보좌에 계셔서 지금도 일하세요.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 위해서 간구하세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면서 마지막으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빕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여러분, 이건 우리 축도의 내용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명령이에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 교통을 말해요. 성령의 사귐이 여러분 모두 함께하기를 빕니다. 이 말은 보좌에 계신 주님과 소통하라는 거예요. 계속 사귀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정체성이 어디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우리의 정체성이 있어요. 성령의 사귐 속에 우리의 정체성이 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주님과 교제하고 소통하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보좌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구하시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안에 우리 주님께서 지금도 중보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관계 속에 중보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도 주 성삼위일과 교제하고 소통하는 은혜가 일어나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일 장 팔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아들에 관해서는 성경에 이르기를 하나님, 주님의 보좌는 영원 무궁하며 공의의 막대기는 곧 주님의 왕권입니다. 여러분, 주의 보좌 영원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 그분의 영광이 영원하죠. 그분의 승리가 영원해요. 그분의 언약과 약속이 영원해요. 그리고 그 보좌에서 주의 공의로 그의 왕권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다스리, 다스리세요. 아멘. 그리고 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에도 이기는 사람은 내가 이긴 뒤에 내 아버지와 함께 아버지의 보좌에 앉은 것 같이, 내가 내 아버지와 함께 아버지의 보좌에 앉은 것 같이 나와 함께 내 보좌에 앉게 하여 주겠다. 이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어디로 이끌어 가시겠다는 거예요? 그 영광의 보좌 앞에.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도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어, 새 세상에서 인자가 자기의 영광스러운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라온 너희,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할 것이다. 그리고 계시록에 천년 동안 함께 왕 노릇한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보좌의 능력을 우리에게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권위를 우리에게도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 보좌에서 주님 우리를 지키십니다. 계시록 칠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하나님의 성전에 밤낮 그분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보좌에 앉으신 분이 그들을 덮는 장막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보좌의 축복이에요, 이게. 아멘. 하나님의 모든 권위로 우리를 덮어주세요. 우리를 보호하세요. 그래서 십육 절에 그들은 다시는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도 않고 해나 그 밖에 어떤 열도 그들 위에 괴롭게 내려 쬐지 않을 것입니다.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셔서. 이게 보좌의 축복이에요. 오늘 보좌에 계신 어린 양이 저와 여러분들의 목자가 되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밤낮 지키시고, 아멘, 저와 여러분들과 동행하시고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보좌 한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셔서 생명의 샘물로 그들을 인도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눈물을 말끔히 씻어 주실 것입니다. 이게 보좌의 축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승천하셨다는 것은 뭐냐면 보좌의 비밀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보좌의 축복이 우리에게 있고 그게 하나님 나라의 비밀로 우리에게 누려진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은 보좌의 능력으로 사셔야 돼요. 아멘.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누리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죄를 짓는 사람은 악마에게 속해 있습니다. 악마는 처음부터 죄를 짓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나타나신 목적은 악마의 일을 멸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땅에 오신 건 뭐냐면 악마의 일을 멸하시러 오셨단 말이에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지금도 악마가 역사하고 사단이 역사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통치하심 속에 있어야 돼요. 보좌의 능력 속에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악마의 일을 멸했어요. 아멘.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놓치면 악마가 지금도, 사단이 지금도 동일하게 동일하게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렸던 것처럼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을 넘어뜨려요. 그래서 악마의 일이 보여져야 돼요. 아멘. 사탄의 일이 보여져야 돼요. 그 악마의 일이 뭐냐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대적할 때 어떻게 대적하게 하냐면 네가 하나님 되라요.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이게 지금도 역사는 악마의 일이에요. 지금도 역사는 마귀의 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하늘 보좌의 비밀 가지고 지금 승리하셔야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승리하셔야 돼요. 우리는 지금도 영적 싸움을 싸우고 있는 거예요. 아멘. 느헤미야가 성벽을 지을 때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한쪽에는 한쪽에는 싸우, 싸우려고 준비하고 한쪽에는 성벽을 짓고, 그래서 여러분 한 무리는 또 성벽을 지키고 한 무리는 성벽을 짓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나라는 계속 영적 싸움을 하는 거라고요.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계속 영적 싸움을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영적 싸움이에요, 여러분. 영적 싸움. 주님 오실 때까지 끊임없이 영적 싸움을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끊임없이 깨어 있어야 되는데 깨어 있는 증거가 뭐냐면 사탄의 일이 보여져야 돼요. 사탄의 일이. 지금 사탄이 어떻게 공격하는지 보여져야 돼요. 아멘. 창세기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사탄의 역사는 뭐냐면 마귀가 뱀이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은 너희가 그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된다. 하나님처럼 되게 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선과 악을 알게 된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전에는 여러분 선악을 판단하신 분은 하나님 외에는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처럼 된다는 게 뭐예요? 선악을 판단하는 그 자리에 서게 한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 무서운 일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정말로 깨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선악을 판단하는 자리, 누구 사람을 정죄하는 자리에 서 있으면 절대로 안 돼요. 저와 여러분들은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에 있는 거예요. 깨달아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하나님처럼 돼서 선과 악을 알게 된다. 이 말은 선과 악을 알게 된다는 건 내가 기준이 되고 내가 판단한다는 건데, 다른 말로 내가 주인 되는 삶이에요. 내가 모든 것에 머리가 되고 주인 되려고 그러는 거예요. 교회의 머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예요. 주님만 교회의 머리가 되세요. 우리가 머리가 되면 목사도 머리가 되면 안 돼요. 어느 누구도 주님의 자리에 서면 안 돼요. 아멘? 하나님 자리에 서면 안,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단이 아담과 하와에게, 하와에게 이 메시지를 던지니까 하와가 눈이 바뀌었어요. 눈이. 여자가 그 나무의 열매를 보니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였다. 이전에 하와의 눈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죽음이 보였거든요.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자리에 서면 눈이 바뀌어요. 눈이 바뀌어요.
그래서 먹음직도 하고 보감, 보암직도 하였다. 그뿐 아니라 사람을 슬기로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였다. 여자가 그 열매를 따서 먹고 함께 있는 남편에게 주니 그도 그것을 먹었다. 여러분, 죄는 전가되어져요. 전염되어져요. 하와가 먹고 멈춘 게 아니에요. 하와가 먹은 그 열매를 누구에게도 줬어요? 남편에게도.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사단은 죄를 전염시켜요. 내가 불신앙을 가, 가지고 내가 우리 집사람한테 불신앙을 얘기하면 우리 집사람 그 불신앙을 소유해요. 죄는 전염되게 돼 있어요. 내가 주인 자리에 앉아있으면 여러분 모두가 주인 자리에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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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게 돼 있어요. 사단의 역사가 뭐냐? 하나님처럼 되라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될 수 있어요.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단의 역사가 뭐냐면 하나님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너의 의로 너의 힘으로 살라는 거예요. 그게 우상과 종교예요. 창세기 삼 장 칠 절에 보니까 타락하자마자 한 일이 있죠. 그러자 두 사람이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이 벗은 몸인 것을 알고 무화과 나뭇잎으로 치마를 엮어서 몸을 가렸다. 이 말이 뭐예요? 스스로 의롭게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스스로 살아내겠다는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 필요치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숨어버렸죠. 하나님으로부터 숨었어요. 하나님을 떠났어요. 이게 사단의 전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깨어 있어야 되는데 오늘 하늘 보좌의 축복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왜 우리에게 필요하냐면 지금도 사단은 역사해요. 지금은. 여러분 사단은 노아 홍수 심판 속에서 살아남았어요. 여러분 사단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지옥에 갇혀요. 그래서 그때까지 여러분 영적인 눈이 열려져야 돼요. 사단의 통로가 보여지셔야 돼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마귀에게 사로잡힌 삶이 뭐냐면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 보면 이렇게 됐어요. 사람들은 온갖 불의와 악행과 탐욕과 악의로 가득 차 있으며 시기와 살의와 분쟁과 사기와 적의로 가득 차 있으며 수군거리는 자요, 중상하는 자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요, 불손한 자요, 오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꾸미는 모략꾼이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신의가 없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입니다. 그들은 이와 같은 일을 하는 자들은 죽어야 마땅하다는 하나님의 공정한 법도를 알면서도 알아요. 이게 죄라는 걸 알아요. 근데 죄와 싸우지 않아요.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의 공정한 법도를 알면서도 자기들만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런 일을 저지르는 사람들을 두둔하기까지 합니다. 자기만 죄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죄를 나눈다고요. 두둔한다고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이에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돼요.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에서 오 절 보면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뽐내며 교만하며 하나님을 모독하며 부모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감사할 줄 모르며 불경스러워하며 무정하며 원한을 풀지 아니하며 비방하며 절제가 없으며 난폭하며 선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무모하며 자만하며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며 겉으로는 경건하게 보이나 경건함의 능력은 부인할 것입니다. 그대는 이런 사람들을 멀리하십시오. 그대는 이런 사람들을 멀리하십시오. 여러분, 이게 지금 믿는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아니면 믿지 않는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믿는 자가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믿는 자가. 우리 안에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일어나는 일. 여러분, 깨어있지 않으면 안 돼요. 하나님 무엇을 애통해 하는지 아셔야 돼요. 정말로 깨어있으셔야 돼요. 영적으로 깨어있어야 돼요. 아멘. 전부 다 내가 주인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내가 기준이고 내가 주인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어떤 것이 의가 되면 안 돼요. 우리 어떤 것이. 제가 처음에 기도 시작할 때 하나님이 네 기도가 너의 의가 되면 안 된다 말씀하셨어요. 너가 이거 네가 기도하는 거 갖고 의로 삼아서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어? 하나님이 벌써 저를 아세요. 제가 뽐내고 자랑할 걸 아세요. 제가 교만할 걸 아세요. 그걸 가지고 뭐라는 그러냐면 성경은 그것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이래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기도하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셨는데 그게 우리의 자랑, 그걸 우리의 자랑으로 삼으면 그게 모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하나님이 믿는 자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내가 주인 되고 내가 하나님 자리에 서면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그리고 그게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인지를 알면서도 그 일 가운데 있고 또 그 일을 함께 나누려고 그래요. 그 죄를 함께 나눈다고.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이에요. 지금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돼요. 죽어서 아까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지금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해야 돼요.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내가 하나님의 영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에게 왔다. 여러분, 하나님 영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지배하는 귀신이 쫓겨내야 돼요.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안에 우리 생각과 우리 마음속에 귀신의 통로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귀신이 우리 생각과 마음에 집 못 짓게 해야 돼요. 아멘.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성령의 임재가 필요해요. 성령이 우리에게 어떻게 오죠? 말씀과 영으로 와요. 오늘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돼요. 오늘 내 생각과 내 마음이 주의 말씀으로 지켜져야 돼요.
아멘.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 사람이 먼저 힘센 사람을 묶어놓지 않고서는, 이, 이 말이 뭐예요? 예수님께서 사단 마귀를 묶어놓지 않고서는 어떻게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서 세간을 털어갈 수 있겠느냐? 저와 여러분들이 마귀에게 붙잡혀 있는 세간이었단 말이에요. 마귀를 묶어야지 세간, 그 세간으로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건져낼 수 있단 말이에요. 묶어놓은 뒤에야 그 집을 털어갈 수 있다. 사단보다 더 강한 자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사단을 묶어놔야지 사단과 마귀에 붙잡혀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건져내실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주의 영이 임하여, 임하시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임하셔야지. 아멘. 그래야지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자유를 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은혜 보좌 앞에 나가야 돼요. 우리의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신 분이 아닙니다. 그런 모든 점에서 우리와 마찬가지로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는 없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하게, 어떻게 해요? 담대하게. 이 말은 내 모습을 보지 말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고 해요. 항상 우리는 왜 담대하지 못하냐? 나에게 붙잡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넘어질 수 있고 실수할 수 있고 죄질 수 있어요. 맞지요? 우리가 저하는데 죄질 수 있지요? 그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비밀로 내 얼굴에 철판을 까셔야 돼요. 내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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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하고 속으면 안 돼요. 죄를 폭로시키는 것은 담대하게 누구의 앞에 나가라는 거예요? 주님께 나가라는 거예요. 죄가 폭로되는 건 은혜예요. 누구께 나가는 길이기 때문에. 주님께 나가는 길이기 때문에. 사단은 죄를 갖고 우리에게 참수하지만 성령은 죄를 폭로시켜서 그리스도에 나가게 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담대하게, 담대할 수 있는 방법은 십자가를 누리는 거예요. 부활의 능력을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거예요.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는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 보좌로 나갑시다. 그리하여 우리가 자비를 받고 은혜를 입어서 제때 주시는 도움을 받도록 하십시다. 합시다. 아멘. 예를 들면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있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뽐내며 교만, 교만하며 하나님을 모독하며 부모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감사할 줄 모르고 불경스럽고 무정하고 원한을 풀지 않고 비방하고 절제가 있고, 내 얘기란 말이에요. 그럼 이거 갖고 죽지 말고 이 모습을 가지고 담대하게 이제 주님의 은혜를 구하라고요. 주님, 내가 여기서 돌아서게 하십시오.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게 하십시오. 내가 돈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게 하십시오. 내가 뽐내고 교만하는 게 아니라 주님 나를 부인하고 주님 앞에 나가게 하십시오. 그렇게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야 된다. 죄가 폭로되면 그거 붙잡고 죽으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그거 붙잡고 절망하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우리에게 이런 모습이 있지만 이걸 해결하실 그리스도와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이에요. 아멘. 오늘 주님이 어느 요한일서에 보면 누구든지 죄를 범하면 우리의 변호사 되시는 그리스도 앞에 나가라.
그래서 여러분, 사단은 죄를 갖고 폭로하지만, 아니 죄를 갖고 참수하지만 성령님은 죄를 가지고 그리스도를 풍성하게 누리게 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죠? 은혜가 있는 곳에, 아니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더하다. 죄가 있는 곳에 은혜가 더, 죄에 묶이는 게 아니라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관계 속에서 일어나요. 우리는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에 나갑시다. 그리하면 우리가, 우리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면 우리가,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냐면, 은혜, 그리하여 우리가 자비를 받고, 아멘, 은혜를 입어서, 아멘, 제때에 주시는 도움을 받도록 합시다. 아멘. 우리가 죄의 자리에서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제, 제때에 주시는 은혜, 도움, 자비, 관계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죄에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으면 여러분은 사단의 밥 돼요. 제가 늘 그랬거든요. 담대하지 못했어요. 오직 나나, 나에 묶여가지고. 근데 여러분, 이 기도가 좋은 게 뭐냐면 주님이 우리를 만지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그래서 담대하게 하세요. 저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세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침노하셔야 돼요. 우리가 계속 말씀 나눴죠. 하나님 나라를 침노하셔야 돼요. 하나님 나라를 폭행하셔야 돼요. 어떻게? 나를 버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리, 우리에게 한 가지 영적인 정체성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 절대 의존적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해서 살 수 없어요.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날마다. 모든 순간, 모든 삶 앞에 의지해야 돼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저와 여러분들이 자비를 받고 은혜를 입어서 제때 주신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 하나님 절대 의존적 존재. 아니, 넘어질 수 있지. 그래서 예수가 필요하지. 아멘. 교만해질 수 있지. 이 땅에서 살면서. 그래서 예수가 필요하지. 교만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과가. 예수로 끝난다는 거예요. 뽐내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로 끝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을 날마다 의지함으로. 하나님 절대 의존적 존재. 나, 저와 여러분들은 한순간도 예수가 아니면 안 되는 존재. 성령이 아니면 안 되는 존재. 말씀이 아니면 안 되는 존재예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하셔야 돼요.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서 새 창조 되셔야 돼요. 그리스도와 하나 되시는 거예요. 생명의 관계를 누리는 거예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 것은 지나갔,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새로운 피조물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새, 새 창조된 자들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셔야 돼요. 그리스도와 교통하며 그리스도를 누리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십 절 보면 예수님 말씀하시죠. 내 안에 머물러 있어라. 이게 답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예수 안에. 내 안에 머물러 있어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머물러 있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 같이 너희도 내 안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나는 포도나무요, 나는 너희는 가지이다. 이 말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책임지는 거야. 내가 책임지는 거야. 너희는 붙어만 있으면 돼. 내가 책임지는 거야. 아니, 내가 너희를 붙잡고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가지가 포도나무를 붙잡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포도나무가 가지에 붙어 있는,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거지. 포도나무가 가지를 붙잡고 있는 거지. 내가 책임질 거야. 내가 머물러 있어. 내가 너희를 붙잡고 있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내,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아멘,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열매도 누가 맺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열매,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 오셨어요. 아멘. 내 안에 오셨어요. 너희를, 너희는 나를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그는 쓸모없는 가지처럼 버림받아서 말라버린다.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주님이 붙잡고 있어요. 너희가 내 안에 머물러 있고, 아멘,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물러 있으면, 연합의 비밀이 뭐예요? 말씀이에요. 주의 말씀이 내 안에 머물러 있으면 너희가 무엇을 구하든지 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어서 내 제자가 되면 이것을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제자 되는 비밀도 뭐예요? 머물러 있는 것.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 그게 제자의 비밀이에요. 아멘. 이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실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라. 이게 성도의 정체성이에요. 어제 우리 말씀 나눴잖아요. 하나님 나라는 뭘로 통치하시는 거라고요? 사랑. 그거 인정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라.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에 머물러 있는 것이다. 계명도 어떻게 지키는 거예요? 머물러 있는 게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것은 마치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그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것 같다. 예수의 아버지의 계명을 어떻게 지켰죠? 아버지 사랑에 머물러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아버지가 보내셨다. 아버지 이름으로, 아버지로 말미암아 산다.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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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관계였어요. 전부 다 아버지. 내가 뭐 했다고 얘기하잖아요. 아버지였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사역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오늘 여러분, 여, 여러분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이것만으로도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어요. 그 관계로 아버지, 아버지 부를 때. 아멘. 예수님은 아버지였어요. 그냥 아버지. 우리도 그냥 아버지면 되는 거예요. 우리도 그냥 예수님이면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 어떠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머물러 있는 거예요. 머물러 있는 거. 그분과 관계를 맺는 거예요.
아멘. 그럼 예수 안에 머무는 비밀이 뭐냐면 예수로 죽고 예수로 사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이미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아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세 가지 비밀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세 가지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이게 첫 번째예요. 주님을 따라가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두 번째, 제 십자가를 지고. 아멘. 그리고 세, 세 번째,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은 사람. 예수 때문에 내 목숨을 잃은 사람. 나 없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자기 목숨을 내놓는 자. 사단이 감당하지 못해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해요. 그게 머물러 있는 비밀이에요. 그래서 갈라디아 이 장 십 절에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따라합시다. 이제는 내가 아닙니다. 이게 돼야 돼요. 이제는 내가 아니어야 돼요. 이제는 그리스도여야 돼요. 이제는 내가 아니고 이제는 그리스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도 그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제는 내가 아니고 그리스도로. 아멘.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냐? 이것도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채울 때 되어져요. 우리가 예수로 사는 것도 내가 부인하고 내가 십자가를 지는 것도 내 힘이 아니에요. 채울 때, 내 안에 그리스도로 채워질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나를 채우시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어요. 그 예수님 누구셨냐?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 하나님이셨다. 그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니 그가 없이 창조된 것은 하나도 없다. 창조된 것은 그에게 생명을 얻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 비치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더라. 말씀으로 나를 채우세요. 그 말씀이 하나님이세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로 나를 채우세요. 하나님이 안에, 하나님께서 내 안에 오셔서 창조의 역사를 계속 일으키세요. 아멘. 창조의 역사 계속 일어나요. 그리고 여러분 생명으로 채우시고, 아멘. 빛으로 채우시고, 아멘. 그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창세기 일 장 이 절서부터 사 절의 말씀이 성취되는 거예요. 일 절서부터 사 절의 말씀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어둠이 깊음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물 위에 움직이고 계셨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빛이 생겨라 하시니 빛이 생겼다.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요한복음하고 연결되는 말씀이에요. 이 창세기는. 우리는 혼돈, 공허하고 어둠이죠. 흑암이죠. 근데 저와 여러분들에게 뭐가 임했어요? 빛. 그랬더니 사절 뭐라 그랬어요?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죠. 하나님께서. 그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의 결국은 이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로 완성하세요.
아멘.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러분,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죠. 저녁인 우리 인생을 아침으로 마무리하세요. 그렇게 그게 하나님의 결국이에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승리는 관계 속에서 나와요. 하나님 나라를 침노하세요. 그리고 성삼위 하나님으로 나를 채우세요. 오늘 여러분 말씀 가지고 기도하시면 말씀이 내 안에 채워지는 거예요. 말씀을 시인하고 고백할 때 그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를 침노하는 비밀이에요. 그때 우리는 부인되어지고 십자가를 지고 내 목숨을 주 앞에 내어놓는 은혜가 반드시 우리에게 일어나게 됐어요. 어떻게? 빛이 우리 안에 오셔서 빛이 그 일을 이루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 아버지예요. 그냥 아버지. 다른 거 아니에요. 아버지. 그 안에 다 있어요. 아멘. 아버지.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영으로 채우십시오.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 오늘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보좌의 비밀 누리게 하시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